나 도저히 미쳐.
내가 시간을 너무 줬어. 씨.
근데 저 이제 저거 말고 없는데 생산을 가면서?
다 죽이고도 남을 병력이야. 아, 뮤탈 엄청 상했어.
이거나 먹어라.
오케이. 이지하구만. 이지하구만.
기상동에 뽑길 잘했다.
더 있다는 말씀? <laughs> 빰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. 여기 아무것도 없네. 잠깐만, 펼쳐놔.
나 두환이야. 왜 왔는지 알겠나?
못난다.
반동이다! 전지대! 전지대!
뭐?
이러면서 지상병력 뽑기. 탱크는 공중을 공격 못했념. 그래서 너무 맛있죠념. 저도 맛있게 녹네요. 잠깐만, 야, 잠만, 이거 좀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? 다행히 lurker. Lurker 준비해두길 잘했다.
A few moments later.
다 죽었어. 근데 왜 터렛을 설치 안 하냐?
나 발키리 하느라 그게.
터렛을 먼저 설치하는 게 더 좋은데. 아, 일꾼 다 죽었다. 잠깐, 뭐가 생기고 있는데 여기? 한번 기다려보자. 잠깐, 뭐 어디서 폭격이 일어나는데? 뭐야 이거?
오, 망했다!
<laughs> 잠만, 미안해. 제발 살려줘. 뭐야, 별거 없네?
안 돼!
너 본진이 장악당하고 있어. 오케이, 저글링을 앞세워서 공격하기. 오케이. 서준아, 할 말이 있는데 한우 좋아하니?
아니, 저 정말 안 좋아해.
한우 좋아하니?
아, 안 좋아해.
내가 너를 위해 한우를 준비했어.
안 좋아해! 저 길 꺼내도 되나요, 그냥?
이 defiler 안 해도 이기겠네 그냥. 잠만.
<laughs> 잠만, 잠만, 잠만. 뮤탈 아까 있었는데? 뭐야, 어디 갔어 다. 안 됐어. 포기하고 가자. 서준아, 한우 맛있게 먹어. 내 선물이야.
민수라.
<laughs> 나의 작은 선물이니까 잘 받으라고. <laughs> 뭐야, 나갔다, 나갔다.